감동과 즐거움의 볼거리 한가득 BTN 불교TV 추석 특집 프로그램을 소개합니다. 이슬람 국가로 알려져 있지만 간다라 문명의 발상지인 파키스탄에 현존하는 수많은 불교 유적과 유물을 소개하고 한국 불자들에게 파키스탄 불교의 진면목을 선사할 다큐멘터리가 티비 최초로 시청자들을 찾아갑니다. 지금까지 모르고 지나쳤던 불교의 다양한 지식을 두 스님의 맛있는 수다로 맛깔나게 전하는 자현스님, 광우스님의 끝판 맞수다가 추석을 맞아 스페셜 편을 준비했습니다. 인간의 탐진치, 삼독심으로 만들어낸 심각한 기후위기 해결책을 부처님의 생명살림 가르침에서 찾는 다큐멘터리 불교 지구를 지켜라가 추석 연휴에 방송됩니다. 아름다운 한국 전통문화의 보고이자 천년의 역사를 간직한 건축박물관 안동 봉정사의 참된 가치를 심도 있게 담아낸 유에이치디 다큐멘터리가 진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한국 불교의 거룩한 성전이자 위대한 세계유산 석굴암을 BTN이 국내 최초 유에이치디로 촬영한 다큐멘터리 동서양 멀티컬처 불후의 성전 석굴암이 여러분의 안방으로 찾아갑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빛나는 천년고찰 부석사의 사계와 부석사 가람배치에 숨겨진 화엄사상, 그리고 의상대사와 창건설화를 담은 다큐멘터리가 방송됩니다. 풍요로운 한가위를 맞아 BTN에서 준비한 다양한 특집 프로그램으로 편안하고 즐거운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